네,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요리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뿌링클 그 다리만 있는 게 있더라고요. 스틱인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치즈볼 요렇게. 근데 제가 소스를 두 개나 시켜버렸어요. 실수로. 이게 하나 기본으로 주는지 모르고 하나를 시켰는데 두 개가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소스랑 같이, 그리고 이제 탄산음료랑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위해서 48시간 동안 계란 한 개인가? 요거만 먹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늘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마 역대급 치킨을 먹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다리부터 먹는다고 했는데 다리밖에 없어, 생각해보니까. 다음은 소스랑 같이. 뿌링클 소스. 소스 맛있다 이거. 소스가 아주. 이거 콜라 나한테만 드리는 서비스라는데? 원래 다 주는 거 아닌가? 나한테만 주는 서비스라니까 한번 먹어봐야겠어. 자, ASMR 마이크가 아직 없어서 여기다 대고. 들리죠? 아, 시원하다. 치즈볼. 지난주에 먹은 콘치즈볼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치즈볼 약간 좀 평범하네. 뭐 당연한 건가?
조명 때문에 좀 덥네요. 에어컨 좀 켜고. 소스 한 번, 소스 안 먹고 한 번. 이렇게 소스 찍고 한 번, 안 찍고 한 번. 야, 역시 뿌링클. 아, 내가 무슨 치킨을 장난질 했다고 안 좋아했는데 그게 아니야. 소스가 진짜 맛있네. 아, 제가 진짜 하루도 못 쉬고 살거든요. 내일부터 연휴예요, 연휴. 그 연휴, 뭐라고 하지? 전야제? 전야제 느낌으로 이거 먹고 퇴근하려고. 오늘 오전부터 이거만 기다렸어. 밤에 이거 12시 수업 끝나고 이거 먹는 것만. 마지막에 연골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뜯어먹는 맛이 있네.
여러분 댓글에 제가 먹었으면 하는 거 추천할 거 있으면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안 수 있어. 아, 안 보이는구나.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여기서 찍으면 맛있나? 자, 그 맛은? 괜찮네. 손이 완전 뿌링클 소스에 쩔었네요. 콜라 다 먹어서 오렌지 이 친구 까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브랜드가 없어가지고 아까 알아봤는데 회사가 있더라고. 그 맥콜 브랜드 있죠. 거기 거더라고요. 일화, 그 성남 일화 거기 거. 아우, 근데 계속 먹으니까 졸라 다네. 너무 달아. 과자 느낌 나네. 제가 그때 말했던 그 과자 느낌 납니다. 아, 이거 다 먹고 이제 푹 누워 자야 되는데, 아유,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벌초를 가야 돼가지고 오전에. 영원히 고통받는 라이프.
자, 남은 친구 소스 이거 어쩌냐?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 이거 나중에 쓸 일이 밥 비벼 먹어야 되나? 이거만 해도 남았어. 사실 지난주 짜파치킨보다 낫네요. 치킨 들고 먹는 맛이 있어야지. 다음 보라돌이. 마지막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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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게 베스트? 응. 아, 급하게 먹었더니 배부르네. 48시간 굶어도 이거 먹으니까 배불러. 하나씩 남았다. 달걀처럼 생겼네, 치즈볼. 이거 보니까. 그 치즈볼 누가 만든 거였지?
클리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